여러분 안녕하세요. 로또를 여러가지 자료를 분석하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1등에 당첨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천상천하 명당TV입니다. 이번 주 로또 1174회는 5월의 마지막 추첨일입니다. 이번 주도 분석을 잘 하시어 꼭 1등에 당첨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분석하겠습니다. 영상이 분석하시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번 주는 어떤 번호들이 추천되었는지 분석가들이 최종적으로 추천한 고정 5수 자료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지난주 추천한 번호들의 결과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과 5번, 18번과 35번은 중복 추천수에서 번호가 출현하였습니다. 특히 5번은 3명이 추천하였는데 번호가 출현하였습니다. 이번 주도 중복 추천수와 다 추첨된 번호를 잘 봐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7번 회원이 추천한 번호가 2개 나왔고 8번 회원은 5개 중에서 무려 3수가 출연을 하였습니다. 이번 주도 기대를 하면서 본격적으로 자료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유심히 살펴봐야 할 회원은 1번 회원입니다. 1번 회원은 최근에 3주 연속으로 미출연 적이 없습니다. 2주 연속으로 미출연하여 이번 주는 출연 가능성이 높은 회차입니다. 그러므로 1번 회원이 추천한 번호를 잘 봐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주 2번 회원과 6번 회원이 추천한 번호들을 잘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역시 2명 다 출연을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주는 11번 회원이 추천한 번호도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럼 구간별로 어떤 번호들을 알아봐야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녹색으로 표시를 한 중복 추천수와 한 명만 추천하여 흰색 바탕으로 된 번호들을 따로 구분하여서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구간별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단번대 구간입니다. 지난주 1번과 5번이 나왔는데 2월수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둘 중에 하나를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다만 1번은 최근에 오랜만에 출연하였고 2주 연속으로 나온 것이 최근에 없었다라는 점을 고려해서 분석하시기 바랍니다. 2번, 3번, 6번, 9번의 가능성도 있습니다. 3번은 3명이 추천하였고 6번은 무려 4명이나 추천하여 관심있게 보셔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9번도 4명이나 추천을 하였습니다. 10번은 1번 회원만 추천하였는데 지난주 20과 30번이 출연하여 가능성이 있는 번호입니다. 다음은 10번대 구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18번이 나왔는데 2월수 생각하면 챙겨가시고 이웃수인 17번이나 19번의 출연 가능성도 높아 보입니다. 그리고 12번과 13번도 잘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20번대의 번호입니다. 지난주는 30번이 출연하였는데 2월수 생각하시면 갖고 가시고 29번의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23, 24, 26번도 충분히 나올 가능성이 있는 번호입니다. 다음은 30번대 번호입니다. 지난주는 35번이 출연하였는데 35번의 2월 가능성은 낮게 봅니다. 다만 갖고 가실 분들은 제외수로 하지 마시고 챙겨가세요. 그리고 34번이나 36번, 37번, 38번, 39번 중에서 한 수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40번대는 한 수 아니면 이번 주도 미출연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43번이나 45번 중에서 잘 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분석가들이 추천하는 5수 자료까지 알아봤습니다. 다음 자료를 보겠습니다. 이 자료는 이번 주부터 새롭게 정리를 해서 분석하는 자료입니다. 지금까지는 중복 추천수 위주로 살펴봤지만 이번 주부터는 단수로 추천된 번호도 따로 정리하여 과연 단수 추천 번호들은 어떻게 나오는지 알 수 있도록 정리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총 14개의 번호가 단수 추천되었습니다. 즉, 한 명의 회원만 추천을 한 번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표의 순서는 맨 앞 번호는 1번 회원부터 시작하여 마지막 15번 회원이 추천한 번호들을 위에 붙어 순서에 입각하여 정리한 표입니다. 그리고 왼쪽은 가로 라인과 세로 라인으로 구분하여 한눈에 어떤 구간의 번호가 단수 추천되었는지 알 수 있도록 정리하였으니 한눈에 파악하시면 될 것으로 봅니다. 다음 자료는 기존에 계속해서 정리한 추천수에 빠진 번호들입니다. 지난주는 8개의 번호였는데 8주 만에 미출연하였습니다. 최근 2주 연속으로 미출연 한 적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번 주는 한 수 내지 두 수 정도는 다 제외시키지 마시고 챙겨가세요. 다만 안 나올 경우도 대비하여 많은 비중을 갖고 가시지는 마세요. 이번 주는 맨 앞에 4번의 자리가 잘 안 나오고 있어서 맨 앞에 번호를 제외하시는 것도 한 수를 줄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다만 지난주 5번이 출연하여 이웃수로 나올 가능성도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다음 자료를 보시겠습니다. 이 자료는 많이 추천된 번호들을 따로 정리한 것입니다. 지난주는 보너스 포함하여 4개의 번호가 나왔습니다. 그 중에서 3번은 보너스로 나왔는데 화살표 친 구간에서 나왔고 또한 1번도 화살표를 친 구간에서 출연하였습니다. 화살표를 친 구간은 잘 안 나오고 있는 구간을 따로 정리한 것입니다. 이번 주도 6번, 9번, 23번, 29번, 36번, 37번인데 이 중에서 한 수 내지 두 수 정도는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도 최소 3수 이상 출연을 기대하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문 분석가들이 추천하는 고정 5수 자료들을 살펴봤습니다. 영상이 분석하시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1등 되시는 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